오늘 저희 일요일 아점은 피자.
핫소스는 안 줬는데?
어?
핫소스는 안 줬네?
핫소스 없나? 이런. 아, 있네, 있네, 있네.
응.
있네. 핫소스. 짜라란. 무슨 피자야 이거?
모르겠네.
맛있겠쥬. 조금 있다가 친구네 부부가 애기 데리고 놀러 오기로 해서 급하게 현관 청소도 하고 나름 집을 좀 치웠습니다.
라고 얘기했었어. 부동산 아줌마한테 바로 팔린대.
나나다 나나다.
근데 지금 살라고 한 사람이 대기 중이야. 니들 방 있고.
어, 엄마 보러 갈까? 엄마 보러 갈까? 어, 엄마, 엄마 했네. 엄마 했네. <laughs> 엄마 춤추지?
성재야. 찬이랑 이거 한참 잘 들어. 니 내려가서 인산이랑 저 말, 말을 좀 갔다 온나?
어? 에리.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응.
해봐 이거.
어,
돌아간다.
어, 좋다. 슝슝, 슝슝슝, 슝슝슝,
태워줘라.
아,
슝슝슝, 슝슝슝.
와, 재밌겠다. 내가 타고 싶다.
지금 우리가 타면 넘어갈 것 같은데.
테리 주차장 나가자마자 잠들었대. <laughs> 왜 애들은 차를 타야 잠을 잘 잘까잉? 타코야키 왔다고 해서 먹으려고 밖에 나가고 있습니다. 저 열다섯 알 순한 맛이랑 체다 치즈 맛 주세요. 가쓰오부시 많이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타코야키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지금 갓 구운, 갓 구워서 온 완전 뜨끈한 타코야키. 저희 가쓰오부시를 진짜 좋아해서 항상 이거를 많이 올려달라고 주문을 합니다. 음, 좀 먹어볼게요. 오잉.
그래서 사람이 없어도 되는 거 아니야?
왜 예언자 밖에 나왔다 그러거든. 그래서 보면은.